안녕하세요. 요리주리예요. 오늘은 맛있는 밥반찬 마늘쫑 새우볶음 만들어 볼게요. 깨끗이 씻은 마늘쫑은 3, 4cm 길이로 잘라줍니다. 두절새우 한 봉지를 마른 팬에 볶아줍니다. 마른 새우를 볶아주면 잡냄새가 없어지고 고소한 맛이 올라옵니다. 다 볶아진 새우는 굵은 채반에 한번 내려줍니다. 마늘쫑 볶음을 맛있게 하려면 마늘쫑의 밑간을 잘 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. 팬에 물 4분의 1컵, 소금 반 큰술을 넣고 마늘쫑을 볶아주다가 간장 1큰술, 맛술 1큰술, 올리고당 2큰술, 포도씨유 1큰술, 다진 마늘 1큰술을 넣고 마늘쫑을 맛있게 볶아줍니다. 마늘쫑에 간이 잘 배이면 볶은 새우를 넣고 섞은 다음 간장 1큰술, 맛술 1큰술을 추가해서 새우의 비린맛과 간을 추가해 줍니다. 참기름과 깨소금으로 고소함을 더해 주세요. 맛있는 마늘쫑 새우볶음이 만들어졌어요. 집에서 맛있는 밥반찬 만들어 보세요.